칠십 년대, 이천 년대 노래 좋아합니다, 제가. 여러분들이 생각하신 옛날 노래 아니면 트로트를 제가 굉장히 많이 듣고요. 웬만한 거를 조금이라도 들으면 무슨 노래인지 맞출 수 있을 것 같은 느낌? 아, 알죠? 달라달라 있지. 그쵸? 아, 제가 아, 알죠? Kill This Love 블랙핑크. 아, 이거 알죠? 따따딴. 칠십 년대 노래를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일 어려운 부분이에요. 네, 합시다. 아, 이거는, 이거는 <laughs> 제 띵곡이에요. 잠깐만요. 김추자 선배님의 님의 먼 곳에. <laughs> 이거는 사랑한다고 말할 걸 그랬지. 이거 누구, 누구 몰라요. 이 노래는 띵곡입니다. 네, 다음으로 가볼게요. 이거 좀 어렵네요. <laughs> 네. 송창식 아니에요. 음. 저는 립스틱 짙게 바르고 되게 좋아해요. 저 진짜 너무 좋아해요. <clears throat> 아, 내리면 이지리 꼭 이지리 립스틱 짙게 바르고 사랑이란 길지가 <laughs> 않더라 영원하지도 않더라 아침에 피었다가 저녁에 지고 마는. 아, 노래방 가고 싶네요. 라나, <laughs> 여권 확인해봐. 한국인이다. 저도 가끔 여권을 봐요. 열어서 아직 러시아 사람이네 <laughs> 이래요. 아, 네, 저도 가끔 놀래요. 네, 저도 이제 한국에 온 지 벌써 오 년 차거든요, 여러분. 저는 한국에 이천십사 년에 왔으니까 저도 이제 그 오 년 동안 한국인이 다 됐네요.
갈게요. 네.